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은 새로 등장한 아이템 시스템 연속 뽑기 백 회, 안 나오면 이백 회, 최강의 검, 전설의 두억시니 검 나올 때까지 한번 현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장비 소환 정말 많은 아이템들이 생겨났는데 저는 C등급 아니 B등급밖에 없거든요. 이거 엄청 뽑기 해보도록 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편함 가보시면 이벤트 상자 하면서 고급 장비 상자, 그리고 아래쪽에 일반 장비 상자 무려 십 회 뽑기, 요거 일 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무료로 얻어서 깔 수가 있는데 제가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고급 상자라고 하는데, 어? 혹시? 아, 맹독검이어야 좋은데 예리한 장검. 그리고 추가로 일반 상자긴 한데 십 회 뽑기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고스트워 제작진이 확률을 조금 올린 것 같아요. 이상하게 원래는 C등급만 나와야 되는데 오, 이렇게 B등급도 은근히 나오고 A등급도 자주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어? 저도 나왔는데요? 와, 이게 확률이 정말 미쳤어요. 일반 상자긴 한데 역대급 상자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아까 먹은 A급, 와, 능력치 정말 좋죠. 그리고 보너스 센터 들어가면 고급 장비 상자 공짜로 하나 또 얻을 수가 있는데, 어제도 주고 오늘도 주고 공짜로 하나씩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아, B등급. 뭐 B등급도 나쁘지 않죠. C등급만 아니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고급 장비 상자 십 회 뽑기 오늘 백 회 바로 가보도록 할 건데, 앞서서 공짜로 받은 일반 장비 상자보다 훨씬 안 나올 거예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오, 뭐야? A급이 벌써 나왔는데요? 아, 여러분들 어제 삼십 회를 제가 뽑아봤는데 하나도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시작이 좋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S급, 그 중에서도 두억시니 전설의 검, 요거를 뽑아야 된다는 점인데, 아, 확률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가운데서도 열세 개, S급이 열세 개니까 그 중에 한 개, 여기에 당첨돼야 되거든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데 그래도 오늘 S급을 최소 한 개, 두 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업데이트되고 어제 게임을 꽤 많이 했는데 S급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역시 십 회는 안 나왔고, 자, 이어서 실망하지 말고 이십 회 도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턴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S급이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A급은 팔 퍼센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십 회 뽑기 하면 가끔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고 이러는데, 저건 이번에 좀 심상치 않거든요. 돌아가는데 과연, 아, A급 그래도 나쁘지 않다 하면서, 아, 역시 S급은 진짜 안 나오는 것 같고, 바로 실망하지 말고 삼십 번째 도전.
자, 이번에는 더 빠르게 열 개씩 건너뛰겠습니다. 자, 과연? 오, A급 나 버렸고, 근데 A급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번엔 아, B급만 나왔어요. 이러면 돈 낭비. 자, 이번에는 아, 역시 B급만 나왔고 확률이 역시 맞는 것 같거든요. A등급이 팔 퍼센트 확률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적정하게 나오고 있고, 오, 이번에도 나왔죠. 칠십 개 깠는데 다섯 개 먹기. 자, 그리고 팔십 번째 도전은 실패. 와, 이 정도 깠으면 S급 나올까 했는데 역시 정말 안 나오는 S급이네요. 자, 그럼 이 타이밍에 한번 분해를 해볼 건데 B급은 분해하면 오 포인트밖에 안 주고 A급 분해하면 십 포인트. 아, 너무 짜다. 그리고 제일 구린 C급은 아, 일밖에 안 줘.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 일단 분해해볼게요. 육십사 포인트밖에 안 주거든요. 아깝지만 분해해버리기. 그리고 제가 지금 뽑기하면서 너무 중복 아이템이 많이 나왔거든요. 전부 다 분해해버리고 한 번 더 분해해버리고, 와, 진짜 많이 분해했는데 몇 개야. 아, 진짜 너무 심한데요? 여러분들은 절대 분해하지 마시고. 자, 백 개 채워야 되니까 이십 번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엔 좀 다를지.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과연? 아, 역시 B등급만 나와버렸죠. 자, 마지막으로 십 회 뽑기 한 번 남았거든요. 자, 구십일 번째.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안 나왔고, 역시 안 나옵니다. 아, 뭐야. 백 개 까면 S등급 무조건 한 개 나온다고 했는데 A등급 역시 이럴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확률을 믿지 마세요. 확률을 믿어서 잘 나오는 경우가 없는데, 어? 뭐야? 천상의 티아라? 와, S급 나 버렸죠? 그리고 나머지 다 까보지만 역시 안 나오면서 백 개 까면 딱 한 개 정도는 먹을 수 있다. 증명된 셈이네요. 자, 그렇다면 요거 천상의 티아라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 건데, 응? 얼팀 벽수기처럼 된다고요? 여러분들 얼팀 벽수기 능력 아시죠? 하나의 대상을 계속 때리면 때릴수록 점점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이런 능력인데, 와, 아이템에 이런 능력이 있다니 이거 너무 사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저는 추가로 분해를 해본 다음에 이렇게 육백 포인트를 모아냈거든요. 아, 진짜 힘들었는데 드디어 유튜브 최초로 S등급 장비 확정권 요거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떨려요. 제발 여기서 불꽃의 전설의 두억시니검 나왔으면 좋겠는... 어?
뭐야? 진짜로 나온다고? 와, 여러분들 불꽃의 지능검! 이게 진짜 엄청난 검인데 와, 등장해 버렸네요. 아니, 이렇게 뜬다고? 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얼티밋 두억시니 바로 장착해야죠. 공격력도 늘어나고 전부 다 불태워버리는 어마어마한 검, 치유가 안 된다고 하군요. 거기다가 아까 먹었던 천상의 티아라 장착해버리면 완전 풀템 타노스, 아니 풀템 두억시니가 완성돼 버렸는데 대박 대박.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최초로 풀템 두억시니의 파워를 드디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너무 기쁘거든요. 자, 상대방이 어, 부활한 시온을 소환했는데 지금 모자 쓰고 있죠? 응, 나도 모자 쓰고 있지. 둘 다 지금 공격해 주느냐고 정신이 없는데 상대방이 오천이백사십일 점이라 그런지 아이템 잘 맞춰놓고 잘 싸우고 있거든요? 오, 얼티 헤론? 요거는 같이 그냥 공격해도 되지만 응, 없어져 버리기. <laughs> 위쪽으로 가버리면서 드디어 여러분들 올팀이 두억시니 각이 나와 버렸습니다. 자, 이대로 얼티 두억시니 마나 모았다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차피 제가 서포터를 이번에 번개 충전 쓰는 주비를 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번개 충전, 풀템, 타노스, 아니 풀템 두억시니 보여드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와버렸다 할 수 있는데, 아 뭐야 말쿠트, 아 요런 거에 지금 두억시니가 자꾸 휘둘리면 안 되거든요. 마나를 모아야 되는데, 자, 마나 모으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로 안 쓸 거예요. 오, 상대방이 부활한 시온 또 소환했는데 마법도 다 빠졌죠. 드디어 와버렸죠. 십 코스트 됐습니다. 드디어 영접할 수 있는 풀템 두억시니. 와, 보셨나요 여러분들? 그냥 얼음 한 방에 다 깨버리고 번개 충전 들어갔거든요. 아, 못 오게 하는데, 응? 여기다가 식원귀, 아, 식원귀까지 제가 썼는데 이거 뭐야? 아, 템이 좋아도 여러분들 구미호 때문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구미호가 자꾸 뺏어주고 요거 뺏기면 안 됩니다. 한방컷 내 버리기. 아, 근데 뺏겼어요. 자꾸 돌아갔다가 들어갔다가 이거 정신이 없는데 <laughs> 너무 빠르다 보니까 말쿠트가 통하지 않거든요. 어? 죽으면 안 되는데? 슈생 앞에 소환해 주면서 최대한 버티게 만들고, 두억시니 너 깨기만 하면 큰일 난다. 자, 지금 안 깨게 만들려고 계속 공격하고 있는데, 응, 한방 뚝배기. 다시 한번 식원귀 번개 넣어주면서 펀치. 와, 상대방이 정말 무서운지 계속 호드 쓰고 버티고 계속해서 얼티밋 풀템 두억시니를 잡으려고 진짜 노력하고 있군요. 하지만 죽지 않아.
펀치! 펀치! 아, 공격 속도 정말 빨라요. 자, 거기다가 타워 순식간에 파괴. 위쪽으로 올려버리면서 펀치! 펀치! 와, 칼질 진짜 장난 아닌데 오천이백사십일 점. 진짜 잘하는 고수도 이런 전략을 처음 봤을 거예요. 두억시니 그냥 순식간에 이겨버렸는데, 와, 대박 대박. 이번에도 ultimate 풀템 두억시니 상대방에게 구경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넌 없지는 뭐야? 어? 두억시니 검이 있는데요? 아니, 이거 다 있나? <laughs> 난 현질 엄청 해서 있는데. 응, 나도 있어. 상대방도 지금 머리 위에 뭔가 쓰고 있는데 풀템이거든요? 하지만 일 렙, 나는 십사 렙. 펀치! <laughs> 차원이 다르죠. 아, 그래도 상대방도 데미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일 렙이라도 무기가 세니까 정말 세다고 할 수 있고, 어? 부활한 시온? 쉴드 썼지만, 응, 한방 커. 다시 한번 한방 커. 전부 다 상대방들이 그냥 낙엽처럼 날아가고 있거든요. 와, 두억시니가 진짜 무섭고 강력한 것 같아요. 자, 이대로 타워 펀치 날려주고, 근데 아니 두억시니 막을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정말 강력해서, 와, 타워 순식간에 가져가 버렸죠. 두 번째 위쪽에 다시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 충전 넣어주고, 여기다가 번개 식원귀로 한 번 더 충전 넣어주고, 더블 충전 펀치. 오, 여러분들 지금 번개 두억시니 완전 최종 형태라고 할 수 있거든요. 공격 속도 보세요. 와, 두억시니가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봤어. 아래로 바로 한 방위로 불러주면서, 아, 이건 너무 사기다. 아, 이건 사기야.